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콘텐츠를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유리병 세계 생존기 3회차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1회차에서 우리 여러분들께 미션을 받았는데요. 자, 3개를 골란 다음 읽어보도록 할게요. 돌 64개를 모아가지고 님부하기, 네, 죽지 않고 기회 3번, 네, 보상 다이아 8개. 네, 일단은 이거 생존기에서 님부한다는 자체가 되게, 네, 그냥 자살행위인데 일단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네, 미션, 낚시에서 나오는 물고기, 예, 복어 3마리는 다이아 1개, 흰동가리는 다이아 3개, 그리고 다른 생선 5마리 다이아 1개인데요. 일단 이게 제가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이건 그냥 무한으로 계속 낚시만 하면은 다이아를 얻는 거잖아요. 그죠? 그니까 계속 낚시를 하다가 흰동가리를 낚았다 그러면 다이아 3개 받고 끝. 예, 만약에 흰동가리를 낚으려고 하다가 복어 3개를 먼저 낚았다 그러면 끝. 다이아 하나 끝. 오케이? 내가 복어 3마리 낚으려고 하다가 다른 생선 5마리 먼저 잡았다 하면은 다이아 1개 받고 끝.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바로, 네, 생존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요, 지금 돌이 없네요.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제가 이쪽 섬을 가겠다라고 했잖아요. 그쵸? 근데 비는 왜 내리니 이거 짜증나게. <laughs> 아무튼 이쪽 섬에 가겠다고 했는데, 일단 이쪽 섬에 가려면 돌도 필요하고, 그리고 님블을 하려면은 또 돌도 필요한데, 미션 깨려면은 일로 가서 돌 좀 구해올까? 어차피 이쪽 섬은 그렇게 중요치 않은 그런 섬이니까 이쪽 가서 일로 와봐. 죽어. 오케이, 죽인 다음에 내려가서 돌 좀 캐오도록 할게요. 이거 와, 개바야. 근데 이까지 가는 데가 뭐야 이거. 아, 광산이었지? <laughs> 아, 놀래라. 순간 떨어지길래 놀랬네 이거. 자, 보자. 이까지 가려면요, 아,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근데 봐봐, 여기 장난이 없어 진짜로. 이거 가면 무조건 나 부자 되는 거야 진짜. 여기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그런 NPC 마을이 아닐까. 네, 근데 부유한지 몰라요. 왜냐? 다이아를 안 캤네? 그니까 이 다이아는 바로 제 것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일단 이거 돌 좀 캐고. 아, 근데 이거 돌 어떻게 모으냐. 일단 저 섬을 가려면은 적어도 돌 한 2세트 필요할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 제가 까먹고요, 그 반블럭을 사용 안 했거든요. 맞죠? 이 반블럭을 한번 이용 한번 해볼까? 자, 돌 한 세트 모아가지고 님부하는 거는 좀 이따 하고, 먼저 저 섬 먼저 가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부자 되는 모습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제가 그 지옥이랑 그 다음에 엔더월드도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일단 지옥은 제가 흑요석을 구할 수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게 뭐다? 엔더 포탈은 제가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러분들의 미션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엔더 포탈이랑 그 다음에 그 엔더의 눈, 예, 그 엔더월드를 갈만한 그 정도의 양만 주신다면 저는 여러분들 미션 걸어주시면, 예, 바로 제가 미션 수행해가지고 보상 얻어보도록 할게요. 돌집 몇 개니? 어? 가자. 일단 이 정도 만들면은 거의 한 2세트 가까이 되는데, 이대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이런 돌들은 좀 넣어두고, 아까우니까요. 네, 이거 이러면 인생 망해요. 다곡도 아, 가져가. 아, 몰라 여러분들. 저는 어차피 닙을 하지 않을 것인데, 너네 언제 왔어요? 얘 또 나를 어떻게 발견했대요? 이거 실화 데스? 진짜 데스? 진짜 클릭! 오지마! 오지 말란 말이야! 아, 오지 마세요 제발. 어? 바보냐? <laughs> 바보냐 얘? 야, 어디 가는 거냐 이 송이 녀석? 천천히 톡톡 쳐주면서 오케이. 그럼 바로 갑시다 여러분들. 근데 얘네가 좀 애매하니까요. <laughs> 맞고 가도록 할게요. 근데 잠깐만. 잠시만요 여러분들. <laughs> 근데 이거 계단식으로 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좋았어. 됐다. 오! 나 블럭 없었어. 야, 택도 없는데 이거 어떡하냐. 근데 여러분들 <laughs> 여기가 되게 부유한 마을이라 했잖아요, 그쵸? 근데 부유한 마을 동시에 가장 무서운 마을이에요 진짜로. 아, 잠깐만. 이 밑에 너무 어두운데? 이거 설마 내 미래냐? <laughs> 이거 설마 장돌이 미래입니까 여러분들? <laughs> 너무 이거 어? 야! 야, 방금 나 순간 내 미래를 본 것 같아. 근데 여길 가서도 문제인 게요, 쟤네랑 싸워야 돼요. <laughs> 야, 이거 유리 캐자마자 바로 톡 맞고 떨어지는 거 아니냐 진짜 느낌이? 근데 지금 블럭 부족하죠? 이거 언제 나무가 이렇게 자랐대? 야, 수박이랑 호박도 자랐어 이거. 호박 개구요. 한 세트만 가져갈까? 한 세트만 가져가자. 그래 뭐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아, 나고 참 잊을만 하면 또 나타나고 정말. 아, 미치겠다 이거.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잠깐만. 활. 야, 너 활 좀 쏘냐? 좀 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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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녀석이. 오케이. 블럭키 써주면서 죽이고. 야야야야! 야, 유리, 야, 유리, 야, 유리! 야, 유리 개봐, 유리! 야야야야! 야, 개봐야! 나 개무서워 이거. 아니, creeper 유리를 터뜨려가지고. 아, 제발. 아, 놀래라. 야, 일로 가지마. 야, 일로 가지마. 야, 일로 가면 나 인생 망해 진짜로. 가지마. 아, 유리 개봐야 이거 터지는 거. 너무 좋아요. <laughs> 일로 오니까 아침이에요 마침. 깔끔. 올라가고. 됐다. 왔다. 나왔어 장돌이 왔어! 어? 오니까 이게 뭘 뭐야! 야, 뭐 개꿀이야 이거! <laughs> 뭐 개꿀이야 이거. 불타? 응, 불타. 야, 여러분들 이거 뭐죠? 난리 났네 이거 진짜? 아, 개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진짜 부유한 섬이었어. 근데 여기 왜 터져있지? 이 creeper 터졌나? 이 creeper 왜 터졌죠 이거? 그 개 때문인가? 개 이름 뭐였지? 개 골렘 때문에 골렘? 여러분들 일단은 예, NPC 마을 왔으면은 바로 이 대장간 안 볼 수 없잖아요, 그쵸? 대장간 가가지고 과연 아이템이 어떤 게 들어있을지. 제가 볼 때는요 다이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부유한 그런 마을이니까요. 아, 그런데 중요한 게 무엇이냐, 여기서 이거 책장 가져가. 왜냐? 인챈트 하기 위해서 바로 책도 캐가지고 가도록 할 건데 이대로는 택도 없죠, 그쵸? 깝스 아깝스. 근데 어떻게 책장 있는 집이 하나밖에 없냐? 공부 좀 해 임마. 책 갖다 책도 읽고 교양 있는 그런 주민이 돼야지. 맞지? 맞아 아니야? 여러분들 이제 대망의 이 섬 밑에 있는 잠들어 있는 다이아를 캐러 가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렇게 캐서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볼까? 근데 그런 블럭 너무 소모한데? 아, 가자. 아, 몰라 몰라. 이렇게 갈게요 여러분들. 저는 좋게 껍질 묶어. 잠깐만, 다이아 어디니? 오! 야, 여기가 개꿀. 야, 따야, 그렇다. 바로 요곳이다. 어? 여기였어 여러분들. 딴 데가 아니라 바로 여기였어. 야, 금도 캐고 청금석도 캐고. 오케이, 20레벨 달성 너무 좋아요. 자, 생각해보니까 미션 하나가 더 있었죠. 그것은 바로 그 황금사과 5개를 제작하면은 네, 노치 황금사과 하나를 네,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1다이아, 2다이아, 3다이아, 자 4다이아, 5다이아, 6다이아, 7다이아. 야, 그렇다. 바로 요것이다. 어? 이거 아닙니까? 8다이아, 오케이. 자, 9다이아, 10다이아, 11, 숫자 세기 힘들어요. 12, 13, 14. 야, 여기만 와도 이거 풀갑 아니냐 이거. 이 정도면은? 맞죠 여러분들? 미쳤는데 여기? 잠깐만, 다 여기도 있어. 대박. Oh my god. 대체 몇 개야 이거 다이아가? 와, 다이아 몇 개야 이거? 25개. 야, 미쳤어 이거. 오자마자 바로 제 풀갑 아니냐, 그쵸? 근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책장이요 여기 되게 많은데요? 개꿀! 예! 아, 근데 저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아, 뭔가 그 섬을 파괴하면서 그 어떠한 그런 아이템을 챙기는 것은 약간 에바 참치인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아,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자, 상자 아이템을 됐다. 완벽하다. 인벤 정리 완벽하고. 아니야, 이거 넣어줄 거면 이거 저 스테이키 그거 한 세트 막 넣어주고 해야지. 이거 쿠키 한 번 먹을 때마다 허기 한 번씩 사는데 어느 세월에 배 채워. 아, 나 그거 정말 참 깝깝한 적이죠. 예, 깝깝하죠 살짝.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이 섬엔 다이아가 좀 더 존재한다는 거. 그렇죠? 네, 다들 알고 계시죠? 아까 위치 봤죠? 이 다이아 곡괭이 내구도가 상당히 박살나는데 이거 아주 그냥. 금도 캐고 금 캐면 다이아가 나오겠죠? 안 나오네요 아직. 여기가 아닌가요? 금도 캐주고 금도 캐주고. 이 정도 금이면은 노치 황금사과, 그 블럭 황금사과 만들기 아주 충분한 그런 예, 금양인 것 같은데. 네, 물론 <gasps> 다이아. 그렇지, 여기 있었구만. 오케이, 하나 두 개뿐일 리가 없는데요. 오케이, 아, 청금석 좋아요. 어디였죠? 아, 여기 있었구만. 여기가 바로 다이아 줄이 있었죠? 에바예요. <laughs> 저기요, 저 용암씨 에바 참치예요 이거. 파자마자? 잠깐만, 여긴 그거 없네? 잠깐만, 용암으로 이거? 흑요석 작업? 개꿀 아닙니까? 맞죠? 흑요석 작업. 일단 다이아 몇 개야 이거? 다이아 몇 개야? 몇 개니 다이아? 어이, 개 많네 진짜로? 와, 여기 진짜 리얼 부자 마을이야 이건 진짜. 아, 다이아 이렇게 놔둬놓고 왜 안 켰어 주민들아. 멍청한 주민들. 이 다이아는 전부 다 내 겁니다. 야, 여기 동굴이냐? 여기 동굴이에요 여러분들? 어째 이거 비주얼이 약간 동굴빌인데? 맞죠? 나만 느끼는 거 아니지? 맞지? 동굴빌이지.
어? 그냥 용암 아닌데 이거? 그냥 이건 제가 볼 때는요, 이거를 흑요석으로 만들어가지고 지옥을 가라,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일단 이거만 캐고 올라간 다음에 저는 바로 첫 번째 미션, 자, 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미션은 바로 네, 돌 한 세트로 돌 한 세트 님브 미션인데요. 다이아가 아마 8개 걸려있었죠, 그쵸? 근데 다이아는 이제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다이아 주지 마세요. 나 다이아 엄청 많으니까 이제 다이아 주지 마시고 다이아 말고 딴 거 줘요, 딴 거. 예, 다른 거 그 뭐지? 약간 야생할 때 필요한 그런 아이템들? 네, 예를 들어 뭐 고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약간 그런 것들 있잖아. 뭐 엔더 포탈이라든지. 예, 약간 이것도 뭐 그냥 뭐 저의 바람이고, 물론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시는 거니까 뭐 여러분들 의견이겠다만, 이런 구데이템이 왜 아직까지 여기 있는 거지? 가, 가, 절로 가. 이 자갈도 일로 와봐 너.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버려 그냥. 야, 내 템들, 야, 여기 잘 있어. 나 갔다 올게. 어? 나 믿지 얘들아. 여러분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배가 좀 고프니까 돼지고기 하나 먹자. 야, 짱돌아, 이거 삼겹살 먹고 힘내자. 먹는다. 좋아서 먹고. 자, 길은 일로 있는 게 좋겠죠, 그쵸? 이게 마지막 섬이니까, 그쵸? 님은 갑니다. 개 무서워. 아! 아! 다 썼어! 여러분들 봤나요? 봤나요? 약간 좀 느리게 하긴 했지만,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예? 이 민부의 성공? 저 니마 저기요! 아, 저기요! 스폰이 왜